때가 되면 돌아오는 진미영 특집, 가끔은 한국인보다 한국어를 더 잘하는 대한민국인 타일러가 풀어주는 신기한 우리말 이야기, 줄여서 타일러 뭐라고요?
타신말.
자, 오늘도 타신말이고, 네, 타일러가 풀어주는 신기한 우리말 이야기 할 텐데, 타일러 시작하기 전에 타일러가 가장 좋아하는 한국말 단어 지금 딱 생각나는 거 있어요?
아, 저는 한 가지 단어가 있지는 않은 것 같은데, 근데 한국말로 얘기할 때 사람들이 그거 약간 한국말로 뭐라고 해야 되는지도 모르는데 영어로는 필러 표현이라고 하거든요.
음, 필러.
그 채우는, 그러니까 말 사이사이에 그 빈틈을 채우는 표현들 있잖아요.
어, 어, 채우는 거.
단어는 아닌데 어 하는 거.
음,
단어까지는 아닌 것들 있잖아요.
어.
한국말로 얘기를 할 때 한국말에만 있는데 말은 아닌 비언어적인 표현들.
음, 어, 어.
요런 것 중에 저는 이게 너무 재밌어요. <laughs> 영어에 없는 표현이거든요.
아, 그렇군요. 그쵸.
이걸 영어로 얘기를 하는데 Hey, how's it going?
<laughs>
I'm not sure. <laughs> 이러면서 사람들이 너, 너 뭐 하는 거야?
약간, 약간 지금 뭐 물 마시는 것 같기도 하고 물소리 같기도 하고 일종의 소리네요, 소리.
막 이럴 건데. <laughs> 그죠?
타일러가 한국말의 소리를 좋아하는군요.
네.
자, 이번 특집 여러분 타신말인데 타일러가 풀어주는 신기한 우리말 이야기를 줄임말인데, 자, 지금까지는 타일러가 여러분 영어로 배웠죠. 근데 이번 특집은 달라요. 이번 주 토요일 시월 구일 한글날을 기념해서 자주 쓰고 무슨 뜻인지는 아는데 어원까지는 잘 모르는 신기하고 재미있는 우리말, 한국인보다 한국어를 잘하는 타일러에게 배워볼게요. 일단 오늘 풀어볼 우리말 어떤 말인지 상황극으로 만나봅니다. 너 얼굴이 왜 그래? 잠 못 잤어?
어, 어제 한숨도 못 잤어. 나 요즘 이상해. 흠.
왜? 뭐가 이상한데?
밥, 밥맛도 없고 잠도 잘 안 오고 자꾸 눈물도 나고.
너 가을 타는 거 아니야?
그런가? 그리고 있잖아, 자꾸 전 남친이 보고 싶어. 그 남친 어, 잘 살고 있을까? 그 남자 여자친구는 생겼을까?
야! 네가 십 년째 연애를 안 하고 있으니까 무려 무려 십 년 전에 헤어진 그 남자 말하는 거야 지금? 너도 진짜 와, 참 뜬금없다.
그치? 나 너무 뜬금없지?
그래, 뜬금없어. 상황극 들으면서 눈치채셨죠? 오늘 풀어볼 우리말, 어, 저도 자주 듣는 말이에요. 영철이 참 뜬금없어 이렇게 듣는데, <laughs> 일단 타일러 뜬금없다의 뜻부터 짚어본다면요?
뜬금없다라고 하면 어, 갑작스럽게 뭔가 튀어나오는 거를 얘기하는 거죠. 갑작스럽고 엉뚱하다.
그렇죠. 우리 엉뚱한 친구도 보면 어머 뭐야 뜬금없이 뭐야.
네. 네.
예.
자, 이 말도 정말 자주 쓰는 말인데 어디서 온 말인지 어원 잘 몰랐거든요.
음, 음.
어디서 금집에서 왔나? 이거 타일러가 상황 좀 한번 풀어볼까요?
<laughs> 아, 네. 이게 너무 이렇게 어원을 알게 됐을 때 너무 재미있었거든요, 이야기가.
음,
그래서 어, 장이 있잖아요. 그 시장이.
어,
시장이 옛날에 우리가 가격을 정하는 방법이 있었어야 될 거 아니에요.
그렇죠.
쌀값을 정해야 되고 막 어디에 가도 이렇게 약간 매점이 여러 개 그 장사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다들 너무 이게 가격이 이상하고 막 다르면은 이게 경제가 안 된단 말이죠.
어허,
그래서 뭔가 이제 저, 정가의 개념이 조금은 단가의 개념이 생겨야 되는데 그거를 만들기 위해서 금을 띄워서 그 값을 정하는 게 있었대요.
어,
금을 띄운다고. 근데 그거를 약간 무게로 생각하거나 어쨌건 그 금을 이용해서 값을 정하는 거였는데 가격을 정하는 거였는데 그 띄운 금을 뜬 금이라고 부르게 되는 거예요.
네,
근데 뜬 금이 없는 경우라면은 그러면 그게 약간 어 중심을 잡아주는 가격이 정해져 있는 가격이 없으니까 여기서 저렇게 부르고 저기서 저렇게 부르고 정신없는 뭐 그 무슨 소리야?
어, 음,
그거 말도 안 되는 값인데 막 부르는 게 이상하게 나올 거 아니에요. 네, 기준 없이 튀어나오는, 그죠?
그렇죠. 그 정해져 있어야 되는데.
정해져 있는 거 없으면 튀어나오는 엉뚱한 값이 많을 거예요. 그래서 뜬금 없이가 엉뚱하게 갑작스러운 거를 말하게 되는 거래요.
아, 근데 타일러도 종종 쓰는 말이에요. 뜬금없다라는 말.
어, 많이 써요. 예.
어떨 때 써요, 타일러는?
어, 뭐, 어, 너무 뜬금없다. 아, 뜬금없이 왜 그래?
어,
막 이런, 이런, 이런 식의 한국 사람이 너무 똑같이 쓰잖아요.
그쵸.
<laughs> 아, 아니요, 아니요.
찰리한테도 써요, 강아지한테도?
찰리한테는 쓰진 않아요.
찰리는 오히려 루틴이 좀 정해져 있나요?
루틴이 정해져 있고, 그 약간 갑자기 튀어나올 때 막 방해할 때가 있지만 그건 언제나 똑같이 방해를 하니까.
<laughs> 음.
<laughs>
오늘은 타일러가 풀어주는 신기한 우리말 이야기 타신말로 함께했고요. 타일러 오늘도 즐거웠지 뭐야.
바이바이.